네, 일단 저날은 굉장히 즐거웠던 날인 것 같아요.
네.
정말 저렇게 한 6개월 동안 환하게 웃었던 적이 사실은 캐릭터 때문에 캐릭터 영향이 가장 큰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영향을 좀 많이 받는 편이에요.
네네.
기분 따라가는 게.
네.
그래서 저날만큼은 그래도 그런 걸 좀 잊고 웃을 수 있었던 날인 것 같고, 설현이 같은 경우에는 눈빛이 굉장히 좀 슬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개인적으로 물어봤어요. 혹시 집에 우환 있냐고. 근데 굉장히 부모님 사이 좋으시고 밝은 가정의 <laughs> 예쁜 아이더라고요.
네. 네. 네.
불행히도 설현 씨하고 이민호 씨는 이제 러브라인은 내면적으로 약간 있는데 없습니다.
아. 네. 네.
네.
안타깝습니다. 네.